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함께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니라. 아멘.
신년 첫 주일을 맞이해서 사랑하는 주의 지체들에게 가정과 일터에 형통의 축복이 한 해 동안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어, 엿새 동안 어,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새벽을 깨우며 함께 이전에서 하나님을 만난 신실한 주의 지체들을 축복합니다. 우리의 생명 되시고 축복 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주 안에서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교회 표어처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첫 주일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보배를 지닌 보배로운 자로서 보배로운 삶을 살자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보배로운 자입니다. 보배로운 피로 보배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보배로운 피를 흘리신 주님께서 우리 안에 생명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하는 영으로 우리와 함께 호흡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러니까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 가운데 살아가는 내가 아니라 그것으로부터 대속함을 허락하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내가 되어졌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리스도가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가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는 자인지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그분의 피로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해방시키셨고 그분의 의로 우리를 의롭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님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신 만큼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쓸모없는, 쓸데없는 자다. 나는 그런 가치 없는 무익한 존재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 매우 비싼 값을 지불하셨어요. 나는 최상의 가치, 가장 보배로운 존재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또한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성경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랬어요. 우리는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의 믿음은 우리 안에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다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인생에게서 자연 발생적으로 생겨지는 것이 아니에요. 노력해서도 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그 믿음이 견고해지고 점점 정강되어지는 것입니다. 성경 본문에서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안다, 알다, 암, 이 말씀은 에피그노시스, 정확하고 분명한 지식을 의미합니다. 이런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아야 하나님의 은혜도 하나님이 주신 평강도 풍성하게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질그릇 같은 내 안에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오늘 생명이 있어요. 오늘 호흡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부모가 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참 많아요. 부모는 누가 줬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고 생명을 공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우리는 호흡하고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호흡을, 우리의 생명을 그치게 하시면 우리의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는 무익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의 영광, 이 비밀의 기쁨이 얼마나 풍성한지 알게 하고 싶다는 거예요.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라. 이 영광의 소망이라는 말은 내 기쁨의 근원이다 라는 표현이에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의 비밀과 이 기쁨의 소망이 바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보물이 있습니다. 육체는 이 땅에 속하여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질그릇 같을지라도 우리의 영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 되신 예수님께서 생명과 축복의 영으로 좌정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그분의 완전하시고 온전하신 영이 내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영광, 기쁨이 내 안에서 나를 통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우리가 왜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한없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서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정욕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과 다르게 오늘날의 세상은 부패하고 전적 타락했습니다. 에덴 동산의 여자, 그는 금지된 것을 갈구하는 정욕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은 파괴의 법이 지배하기 시작했고 오늘날 세상도 이 파괴의 법, 전적 부패하고 타락한 것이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법은 죽음의 법, 죄의 법, 사망의 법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되었고 영생의 복을 누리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다. 육적으로 혈통으로 되어진 너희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신성한 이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과의 연합으로 말미암아 거듭나 새 생명을 얻은 존재가 되었고 하나됨 안으로 하나님과 연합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의 실제 표현은 그리스어 테아스 파세오스라는 말로 이 말씀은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존재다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보배피로 나는 내 안에 주님을 모시고 있다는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 믿음은 우리를 세상이 알 수도 줄 수도 없는 경이롭고 신비로운 세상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십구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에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도 너희는 택한 백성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신 이유는, 까닭은 너희를 어두움, 전적 부패하고 타락한 이 세상에서 불러내어서 그의 기이한 빛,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려 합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나로 생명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덕을 찬미하며 살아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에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에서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무엇이든 하나님에게 선한 것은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내 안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 부활성천하셔서 오늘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고 통치하시는 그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세상을 이기게 하셨고 우리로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이러한 보배로운 믿음으로 우리는 생명과 축복을 누리는, 생명과 축복을 누리는 보배로운 삶을 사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보배로운 믿음의 견고한 토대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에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고 기초로 삼으리니 곧 단련한 돌이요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며 견고한 기초로다. 믿는 자는 다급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단련한 돌이라고 나오고 다음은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라고 불리우고 세 번째로 그는 이를 견고한 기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단련한 돌이란 것은 시험과 검정을 거쳤다는 것을 의미하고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라는 것은 건물의 안정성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돌이라는 의미입니다. 견고한 기초는 확실하다는 의미예요. 예수님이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삶과 인생의 집을 온전하게 지을 수 있는 유일한 견고한 기초입니다. 인생을 어떤 토대에 두고 있는지는 중요합니다. 성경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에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홍수가 나잖아요. 견고한 기초 토대 위에 세운 집은 휩쓸려 떠내려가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인생들이 심지어 그리스도인조차 견고한 기초, 그 토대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믿음을 세우지 아니하였으므로 좌로 우로 치우치고 기분이 좋고 성공하면 주님 찾고 그렇지 않으면 떠나가요. 뜨거웠다가 식었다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견고한 토대는 흔들리지 않는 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내가 생명을 공급받고 호흡하는 동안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호흡이 있는 자들마다, 생명이 있는 자들마다 우리 예수님이 나의 견고한 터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만이 견고한 토대입니다. 그분이 우리 인생의 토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생명은 반석이신 그리스도 예수 위에 기초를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주님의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는 보배로운 자가 되었어요. 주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 나의 호흡으로 내 생명을 공급하시는 영으로 계시고 그 주님께서 나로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고 승리하게 하신다는 보배로운 믿음을 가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보배로운 믿음으로 값지고 가치 있고 보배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견고한 기초, 견고한 토대 위에 인생의 집을 건축해 나가야 합니다. 보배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는 이것 좋아하고, 나는 이것 싫어하고, 나는 저 사람 좋아하고, 난 저 사람 싫어하고, 이런 저급한 수준의 신앙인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은 같은 말이고 일맥상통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이시잖아요. 제가 지금 여러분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누구를 대화할 때에 말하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발화하는 것이고 그 사람을 나타내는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존재, 같은 종류로 구성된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오늘 이 예배당입니다. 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그 맥은, 그 본질은 일맥상통하고 하나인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녀들이 지체가 되어서 몸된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에 속한 자들은 교회를 섬기는 에클레시아, 부르심의 봉사의 직분을 맡은 자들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특별히 진리의 기둥과 터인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섬겨야 합니다. 가장 소중하고 인생의 가장 귀한 것으로 이 교회를 여겨야 합니다. 인생에 성공한 자들은, 신앙의 선배들은 다 교회 중심의 삶을 산 자들입니다. 무교회 주의자들, 교회가 필요 없다. 친절한 이단들, 온갖 공세 선물을 다 친절한 말을 베풉니다. 지나치고 균형 잡히지 않은 사적 친교 모임은 교회를 분리시키고 어지럽히고 한 개인의 인생을 실패로 몰아갑니다. 성도들 간에도 모두를 사랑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만 지극히 사랑하고 어떤 사람들은 지극히 싫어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정한 규례와 질서 아래 순응하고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축복을 누리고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양이 목자의 음성을 따라 꼴을 먹고 보호를 받듯이 목자 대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양의 문인 이 교회를 통해서 나가고 들어오며 꼴을 먹고 안전하게 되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배로운 믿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믿는 견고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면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이천이십사 년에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